십구 금 논란이 유난히 많은 조보아는 뚜렷한 이목구비와 실물이 예쁘기로 유명한 배우입니다. 성형 논란, 발연기 논란 등 많은 이슈를 몰고 다니지만 그녀를 보호하려는 팬층도 아주 두터운데요. 사람들은 조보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리고 조보아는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요? 조보아는 서울에서 태어났지만 곧바로 대전으로 이사를 가 초중고등학교를 모두 대전에서 보냈다고 합니다. 조보아는 어릴 때부터 금수저라는 소문이 돌기도 했는데요. 사실 이 소문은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보아의 아버지는 대전에서 치과를 운영하셨기 때문에 어릴 때 유복했던 건 맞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문처럼 대단한 금수저는 아니라고 본인이 직접 대답했습니다. 아버지의 치과가 궁금했던 한 방송팀은 실제로 아버지가 운영하는 치과에 찾아갔으나 번번이 퇴짜를 맞아 할 수 없이 환자로 위장하여 들어가 봤다고 합니다. 조보아의 사진이 잔뜩 걸려있을 거라 기대했지만 내부에 그녀의 사진은 단 한 장도 없었다고 하죠. 이에 조보아의 아버지는 딸은 딸이고 나는 나다라고 답하며 딸의 인생에 부담을 주고 싶지 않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올바르고 유복한 가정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조보아는 꿈이 승무원이라 한서대학교 항공관광학과에 진학했습니다. 실제로 아시아나항공이 주관하는 승무원 실습에도 나갔는데 이 사진이 한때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당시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저 정도 미모면 내 얼굴에 뜨거운 커피를 쏟아도 이해한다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죠. 시간이 흘러 승무원보단 배우란 직업에 관심이 더 생긴 조보아는 배우가 되기 위해 한서대학교 항공과에서 성균관대학교 연기예술학과로 편입합니다. 당시 부모님께서는 크게 반대하셨지만 뚝심있게 본인의 길을 개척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제이티비씨의 드라마 청담동의 사라요에서 단역으로 시작한 조보아는 한동안 연기력 논란에 시달리게 됩니다. 특히 첫 주연을 맡았던 닥치고 꽃미남 밴드란 드라마에서 희대의 발연기라는 별명까지 들으며 많은 시청자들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승무원을 준비했던 터라 연기에 늦게 입문해 호되게 신고식을 한 셈이죠. 비슷한 시기에 마이라는 드라마에선 노출 논란까지 터지며 마음고생을 많이 하게 되죠. 당시 문제가 되었던 장면은 유방암 수술을 받는 씬이었는데 가슴 부위가 지나치게 클로즈업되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시청자 게시판에 항의가 빗발쳤지만 제작진은 드라마 전개상 꼭 필요한 장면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 장면에 대해서는 여전히 찬반이 갈리는데 노출이 너무 심했다라는 의견이 있는 반면에 조보아의 몸매가 너무 좋아서 오히려 감사하다는 긍정적 반응도 있었습니다. 십구 금 논란과 발연기 논란으로 마음고생을 한 조보아는 이천십사 년 발연기 논란을 종식시킬 영화를 한 편 찍게 됩니다. 장혁과 함께 주연한 가시라는 영화입니다. 극중에서 조보아는 유부남 체육교사 장혁을 짝사랑하는 여고생 역할을 맡았습니다. 장혁에게 지나치게 집착하는 배역을 잘 소화하며 농도 짙은 베드신까지 찍은 조보아는 이 영화에서 연기력에 대한 논란을 순식간에 잠재워버립니다. 비록 흥행에는 실패했지만 연기력만큼은 처음으로 인정받은 첫 작품이 되었죠. 이후 입증된 연기력으로 다양한 작품에 캐스팅되며 신인상, 우수 연기상까지 받게 됩니다. 이렇게 영화 가시는 배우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된 중요한 작품이었습니다. 조보아는 드라마 말고도 예능 골목식당에 출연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백종원과 함께 골목식당의 문제아들을 가려내는 빌런 판독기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프로그램 초창기엔 주로 젊은 여성의 입맛엔 음식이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 불려갔으나 후엔 맛없는 음식을 먹을 때면 항상 조보아를 불러서 시청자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더불어 골목식당 프로그램에 임하는 태도가 불량한 사람들에겐 인상을 쓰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며 표정관리가 안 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조보아는 맛없는 음식을 먹을 때와 태도가 불량한 사람들을 볼 때면 표정관리를 한다고 해도 티가 나는 것 같다고 해명하기도 했죠. 하지만 시청자들은 오히려 이런 인간적인 모습에 더 호감을 느꼈고 그녀도 골목식당에 많은 애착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논란 메이커 조보아는 성형 논란에도 시달린 적이 있습니다. 이목구비가 너무 또렷한 그녀를 보며 일부 네티즌들은 저건 백 퍼센트 성형이다, 수술한 얼굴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동안은 논란을 무시하던 조보아는 더 이상 참기 힘들었는지 과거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진을 보면 지금의 모습과 크게 다를 바 없는 판박이 외모라 성형 의혹을 제기하던 안티팬들은 곧바로 자취를 감췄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젊은 시절 얼굴을 본 네티즌들은 조보아가 조보아를 낳았다 라며 어머니의 외모에 더 감탄을 했습니다. 이번에 조보아에게 닥친 시련은 또다시 십구 금 논란이었습니다. 예능 정글의 법칙이 한창 잘나가던 때 조보아는 수마트라 편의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해당 편에서 김병만은 그녀에게 코코넛 밀크를 짜줬는데 해당 장면이 마치 무엇인가를 연상시킨다고 하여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방송을 보던 시청자들은 저건 분명히 노렸다, 제작진이 백 퍼센트 의도했다, 보기가 민망하다는 의견을 냈지만 제작진은 저걸 이상하게 보는 게 더 이상하다고 답했습니다. 사실 조보아 말고 다른 남자 연예인들도 코코넛 밀크를 먹는 장면이 나왔기 때문에 별탈 없이 논란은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인터넷에서는 조보아 레전드 짤로 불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되고 있습니다. 논란의 여왕 조보아는 방송 논란과는 별개로 미담이 매우 많은 여배우입니다. 학교 동창은 물론이고 동네 사람들, 친한 친구들까지 그녀의 인성을 칭찬하는 글들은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학창시절에도 굉장히 친절하다고 알려져 있고 친한 사람들에겐 애교 또한 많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배려심도 많고 착함이 몸에 배어있다고 하죠. 이천이십삼 년 조보아는 제이티비씨의 드라마 주연에 캐스팅되어 열심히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많은 논란을 이겨낸 만큼 다음 작품에서의 연기도 아주 기대되는데요. 조보아 배우님의 좋은 인성만큼이나 훌륭한 커리어를 쌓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끝!